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 말씀 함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떠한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집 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에서 가르쳐셨나이다 하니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떠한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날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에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단도직입적으로 구원받는 사람이 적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구원받은 자가 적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에 대한 진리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고 있지만 정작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에 정확하게 대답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날 복음에 대한 관심이 적고 많은 사람들이 지적인 동의, 자기 확신을 믿음으로 착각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된 믿음이 무엇이며 믿음과 행함의 연관성이 무엇이고 또 구원받은 이후의 삶의 모습에 대해, 대한 그 관심이 적습니다. 많은 이들의 관심은 기독교를 통해 어떻게 하며 위로를 받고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하여서 탐욕을 채울 것인지, 또 어떻게 하면 남들을 인정하고 부러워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 것인지, 또 어떻게 하면 자녀가 성공할 것인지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시대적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니, 구약시대 때에도 여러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관심보다는 여러분 세상의 성공과 또 이 땅의 행복을 위해 우상을 섬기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세상을 따라 살았던 모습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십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며 또 이 땅에서의 진정한 행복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한 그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예수님 당시 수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함으로 인해 여러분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 죄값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나라가 멸망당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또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서 집주인이 문을 닫아 집안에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는 제자들에게도 강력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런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수님 저 모르세요. 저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에게 천국 비유도 말씀해 주시고 산상수훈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저도 귀신을 내어쫓고 병든 자도 고치고 예수 이름으로 고쳤다고요. 저 아시잖아요. 라고 그렇게 말해도 마지막 때에 주님을 모르시는 그 주님과 상관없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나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심판 때에는 구원의 여부는 우리의 행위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결정이 됩니다. 무엇에 대한 믿음입니까? 종교개혁자들은 참된 믿음에 대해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참된 믿음은 삼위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지식과 굳은 신뢰입니다. 그럼 이것은 다른 말로 우리가 알아야 할 지식과 그것을 바탕으로 한 신뢰, 즉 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복음과 율법, 지식과 실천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참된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이 없으면 여러분 신에 대한 존재에 대해 부정하지 않아도 그 신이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믿고 싶은, 내가 섬기고 싶은, 내가 원하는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입니다. 또 참된 믿음이 없어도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대라는 그 사실을 지적으로 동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만이 사랑의 대상이고 인생의 제일됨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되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고난받기를 싫어합니다. 그렇게 신앙과 삶이 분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삼위 하나님과 말씀에 대한 지식, 말씀에 대해 그러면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을 교회 안에 실천, 실천적 무신론자들이라고 합니다. 실제적으로는 구원과 상관없는 자들입니다. 구원받은 자들과 함께 있기에 자신 역시 구원받은 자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참된 믿음을 가지면 그럼 반드시 믿기 전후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나 추구하는 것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거룩함이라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신적인 존재를 믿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과 성령님의 조명하심 가운데 삼위 하나님을 알아가고 삶 속에서 말씀에 따라 순종함으로 거룩한 삶을 추구하지 않는다면 그럼 주님과 상관없이 이십칠 절에 행악하는 모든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불쌍한 처지의 제자들, 주님을 따르는 자들의 마지막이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합니까? 이십팔 절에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문턱까지 갔다가 여러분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가 어, 가고 싶은 어, 대로 마음껏 그 죄를 짓고 죽은 자보다 여러분 더 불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삼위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깨닫고 여러분 지금도 우리에게 찾아와 말씀하여 주시고 좁은 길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볼 때 좁은, 좁은 문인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 좁은 문을 결코 혼자 지나도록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좁은 문을 열어 한 발짝 걸어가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 길이 우리에게 넓은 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시온의 대로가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없이 가는 문은 여러분 내가 선택한 그 길이기에 내가 책임져야 합니다. 유혹과 시험에 대해도 취약합니다. 그 길 끝에는 멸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 과연 참된 믿음을 가지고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삼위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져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성숙하고 거룩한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좁은 길, 힘든 길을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길이 옳은 길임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파격적인 가르침은 여러분 대다수의 종교 지도자들과 헤롯 왕을 비롯한 정치인들에게는 골치 아픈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예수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늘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의도와 상관없이 그들이 볼 때에 자신들을 위협하는 세력으로 여긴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의 가-, 그들을 가장 크게 위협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민낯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율법주의와 외식과 가식이 드러났습니다. 왕과 정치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통해 구조적으로 악한 세상을 드러내며 또 그것을 이용하여 호의호식하는 자신들의 죄를 드러내셨습니다. 빛으로 인해 자신들의 그 어두움이 드러날수록 여러분 그들의 마음이 더욱더 악독하고 강팍하여졌습니다. 급기야 삼십일 절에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거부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모의하고 실행에 옮긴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이십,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는 것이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직, 어, 아니하나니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라고 말씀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를 가로막는 이유는 그 진리가 자신의 부패함과 불순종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나올 의향이 없습니다. 오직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하여 하나님을 회피하고 또 양심에서 율법을 남김없이 제거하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그 기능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죄를 억제하고 스스로 죄로부터 구원받을 수 없는 비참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하는 것이 바로 율법의 기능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탐욕과 잘못된 거짓 가르침으로 인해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보시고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보시며 탄식하십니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삼십오 절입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루살렘으로 보시고 탄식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우리를 보시며 동일한 탄식을 하지 않으실까요? 한국교회만 보더라도 더 이상 교회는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의 종교가 아니라 여러분 기득교, 기득권자들을 위한 기독교의 탈을 쓴 이단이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성경에 가르치는 그 본질을 추구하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속주의에 병들었더라고 이곳저곳에서 탄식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왜 좁은 길을 걸어가야 합니까? 성경에서 명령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하시고 벌을 내리시기 때문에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먼저 좁은 길로 걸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자신을 부인하며 죄인을 구원하고 살리시기 위해 자신을 낮추어 고난과 죽음의 길로 걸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우리가 받아야 할 조롱과 멸시와 수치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에서 받아야 할 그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다 받으시고 그럼 우리에게 자유와 평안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알면 알수록 우리 역시 좁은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가신 좁은 길을 여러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며 그 길을 통해 보여주신 자유와 평안과 회복과 안식, 그리고 그 영광과 아름다움을 깨달을수록 여러분 명령하지 않아도 상과 벌을 내세우지 않아도 영광스러운 그 주님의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을 탄식하도록 만드는 그러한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며 주님의 그 마음에 합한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좁은 길은 여러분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가운데 주님을 인정하고 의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말하고 무엇을 선택하고 행동함에 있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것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일까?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하며 그들을 존중하고 선하게 대하고 있는가 등 여러분 일상의 그 작은 일부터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에 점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과 삶을 닮아가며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